안녕하세요. 채다은 변호사입니다. 제가 예전 영상에서 성범죄 피해자분들 굳이 사선 변호사 선임할 필요 없다라는 얘기를 했었는데, 그거는요, 무조건 피해자는 변호사를 선임할 필요가 없어요라는 얘기가 아니라 피해자가 변호사를 선임하지 않고서도 피해자 국선 변호사의 도움을 받거나 할 수 있으니 그런 거를 생각해 보시라는 취지입니다. 그런데 내가 혼자서는 도저히 사건 진행이 안 되고 나는 절차니 뭐니 전혀 모르겠고 이거 뭔가 사건이 산으로 가는 것 같고 나한테 불리할 것 같아 라고 한다면 당연히 사선 변호사의 도움을 받으시는 것도 좋겠죠. 세상에 변호사를 선임해서 나쁠 건 없어요. 근데 변호사를 선임하면 비용이 발생을 하니까 그만큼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사건인지 혹은 그 비용이라는 게 나한테 얼마나 큰 의미인지를 생각을 해봐야 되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만약에 국선 변호사가 선정이 돼서 내가 무상으로 국선 변호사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데 정말 열과 성을 다해서 내가 도움을 받고 있어. 내가 피해자 조사를 받는데 그 변호사님이 동석도 해주시고 뭐 합의를 하는데 이런 것도 다 열심히 좀 진행을 해주셔. 그러면은 굳이 사선 변호사를 선임할 수가 없잖아요. 근데 간혹 국선 변호사님들 중에서 조사 참여 좀 부탁드립니다라고 굳이 얘기를 하는데도 나는 조사 뭐 안 가요. 나 바쁜데 못 가요. 뭐 그런 거는 애들 뭐 어린애들 뭐 아동 사건 이런 거 조사할 때나 가는 거예요 라고 하시는 변호사님도 있고요. 제일 황당했던 건 자기는 합의하는데 도움을 주는 사람이 아니라고 저한테 얘기하신 피해자 국선 변호사님이 계셨어요. 저 너무 황당했는데, 그러니까 이게 사람마다 조금씩 다른 것 같아요. 피해자 국선 변호사는 당연히 합의에 대리도 합니다. 그래서 피해자가 변호인과 직접 연락을 굳이 안 하더라도 피해자 국선 변호사님을 통해서 합의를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떤 국선 변호사님은 아예 피해자의 개인정보가 가해자 측에 노출되는 것을 극도로 꺼려서 피해자 국선 변호사님이 합의서 작성하시고 피해자 국선 변호사님이 합의서의 내용을, 그러니까 피해자의 정보를 다 가린 다음에 아니면 그걸 작성하기 전에 그냥 알맹이만 이렇게 사진을 찍어가지고 가해자 측에 이제 전달을 하고 이런 내용으로 합의서 쓰겠습니다라고 하고 나서 완성본은 보여주지도 않고 법원에 직접 제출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런 분들도 있는 반면에 제가 얘기했던 그 제일 황당했던 변호사님은 피해자 국선 변호사는 피해자랑 직접 연락을 하는 거가 불편하기 때문에 본인이 메신저 역할을 하는 것일 뿐이지 합의나 이런 거 해주는 사람이 아니다. 되게 그런 걸 요구하는 게 굉장히 이상하다라는 식으로 말씀하신 분이 있어서 저는 그런 분은 피해자 국선 변호사를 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까지도 했었는데, 여튼 그래서 그 피해자분이 합의하기 위해서 굉장히 가해자 측 사무실에 막 직접 방문해서 막 합의서 사인하고 뭔가 이런 노고를 좀 겪었죠. 어쨌든 피해자 국선 변호사님들도 되게 다양합니다. 열심히 해주시는 분도 있고 아닌 분들도 있는데 만약에 제대로 안 해주시는 것 같아. 그러면 변경 신청도 하실 수 있어요. 여튼 최대한 내가 비용이 부담이 된다라고 한다면 최대한 국가에서 선정해주는 국선 변호사님을 통해서 도움을 받으시는 게 좋겠죠. 근데 그게 아니라 나는 사선 변호사 충분히 선임할 수 있는데 라고 한다면 선임하시는 게 혼자 하는 것보단 나을 거 아니에요. 내가 전문가가 아닌 이상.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피해자는 뭐 변호사 선임하지 마라는 취지가 아니라 기왕이면 도움을 받는 제도가 있으니 그걸 한번 이용해 보시는 게 어떻겠느냐. 굳이 비용을 들여서 또 막 이렇게 멘탈이 안 좋아서 또 막 이러고 있는데 또 괜히 변호사 상담했더니 덥석 선임하세요. 제가 업계 최저가로 해드릴게요 라고 한다고 해서 덥석 물지 마시라는 거예요. 무슨 말씀이신지 아시겠죠? 제 취지가 약간 왜곡이 돼서 변호사님이 사선 변호사 선임하지 말라고 해서 내 국선 변호사랑 해가지고 뭐 이랬는데 그거 다 망친 것 같아요. 이런 식의 얘기를 저한테 하지 마시라고요. 그런 취지가 아닙니다. 기왕이면 부담이 되신다면 피해자 국선 변호사라는 제도가 있으니 그분들의 도움을 받으시면 되고 그분들의 도움을 받으시되 제대로 된 도움을 받으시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오해하지 마시고 항상 본인이 어떤 사건의 어떤 당사자가 됐다면 최선의 선택을 하셔서 어쨌든 내가 받을 수 있는 도움은 무조건 다 받으셔서 진행을 하시기를 바랍니다.